불이야! 불이야! 지하철에 불이 났어요. 어? 여기 화재 대피 마스크가 있잖아. 그런데 어떻게 사용하지? 여기 사용법이 적혀 있어. 나와 같이 사용법을 알아보러 갈래? 안녕하세요. 송파안전체험교육관 자람이에요. 여러분들의 생활 속 안전을 위해 화재용 긴급대피 마스크 착용법을 알려드리고 마스크 나눔을 진행합니다. 화재 발생 시 사망 원인으로 유독가스 및 연기에 의한 질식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화재용 긴급대피 마스크는 연기와 고온, 유독가스로부터 착용자의 얼굴과 호흡기를 보호해주는 마스크입니다. 지하철과 병원, 백화점 등 공공기관이나 일상생활 속에서 화재용 긴급대피 마스크를 자주 볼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용법을 몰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송파안전체험교육관에서 자람이와 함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고 화재용 긴급대피 마스크도 받아가세요.